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대기업 지배구조에 대한 압박의 강도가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금융그룹 통합감독제도 모범 기준에 따르면요, 삼성생명은 삼성전자의 주식을 팔아야 합니다. 현재 삼성생명은 자기 자본 규모가 이십구조 팔천억이에요. 그런데 삼성전자 주식을 약 이십팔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습니다. 너무 한 곳에 집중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힘들어지면 삼성생명도 힘들어진다. 그러면 많은 보험 계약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위험에서 탈피하려면 너무 집중되어 있는 보유주식은 매각을 해야 한다는 게 이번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는요, 두 개의 외생 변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부 실적은 좋습니다. 그러나 두 개의 큰 외생 변수가 삼성전자의 주가를 좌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국내에 있습니다. 지금 공정위가 이야기하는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압박이요. 결국 그렇게 되면 삼성생명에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의 주식을 팔아야 하는데 어디에 팔 것이냐. 정부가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 안이라서 어떤 식으로든 해야 할 겁니다. 다를 할지, 뭐 다를 할 수 있는 여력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자칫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을 오너 일가가 잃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라도 아니면 해소할 수 있는 계획이라도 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 시장에 많아진다. 이러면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도 삼성전자의 주가는 저평가 받았다고 하는데 시장에 물량이 더 나온다? 떨어질 거고, 물량이 나왔을 때 누가 살 거냐? 누가 살 거냐? 외국인들? 당연히 사겠죠. 그러면 결국은 외국인들의 지분 비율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계속 높아질 거예요.
그러다가 뭐 그럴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지만 외국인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를 해서 삼성전자를 접수를 하면요. <laughs> 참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데 소유는 외국인이 가지고 있다? 희박하지만 그럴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하잖아요. 결국 주가는 물량이 많아져서 저평가가 적정평가로 올라가지는 못할 거다. 게다가 두 번째 외생변수, 무역전쟁이요. 지금 중국과 미국이 아주 칼끝 대치를 하고 있잖아요. 앞으로 그 대치는 더 심화될 겁니다. 미국은 이미 유럽과도 전쟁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동차예요. 유럽의 명차들이 미국 시장을 다 휩쓸고 다니니 이거 못 봐주겠다는 거죠. 여기에 관세 또 때릴 거예요. 호주나 남미나 멕시코죠. 북미나 캐나다죠. 대한민국 다 마찬가지. 자동차 시장 또 어려워질 거예요. 게다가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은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여기에 우리가 부품을, 전자부품을 수출하는 우리는 굉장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에 또 반도체 굴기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반도체 전문 인력들 다섯 배에서 열 배 연봉까지 더 주면서 데려가고 있습니다. 이, 삼 년 안에 따라올 거라고 예상을 이미 하고 있어요. 미래가 안 보이는 거죠. 물량은 시장에 쏟아질 거고 미래는 점점 점점 불투명하게 돼가고 참 어려운 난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번 지켜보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어디로 움직일 것이냐 함께 고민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